그럼 다 내 거지만 그래도. 짜자잔! 어, 예쁘다. 이제 크리스마스 한 달 남았으니까 열심히 또 방을 꾸며보려고요. 지금 제 침대 조는 요런 느낌이고요. 사실 요런 등, 작은 등들은 좀 빼놔도 될 것 같고 막 책, 그리고 요 제 친구가 선물해줬던 그림, 그리고 저런 작은 포스터들은 다 떼고 여기를 크리스마스 느낌 확 나게 이제 꾸며볼 거예요. 제가 거의 한 일주일, 한 거의 십 일 전부터 소품들을 엄청 주문을 많이 하고 돌아다니면서 구경을 되게 많이 하고 또 지르고 이랬거든요. 그래서 지금 도착한 거는 제가 저쪽 요 벽, 여기 어디야? 요 벽? 저 벽에다가 좀 작은 포스터 말고 큰 트리 패브릭 포스터를 하나 구매를 했어요. 이거는 오호! 포스터도 같이 보내주셨다. 바로 요거예요. 얘를 싹 펴보면 짜라란! 이런 느낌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거. 여기에 또 불빛을 연결을 해서 엘이디 엄청 작은 조명을 여기다가 연결을 해서 이 트리에다가 붙이면 이제 여기서 불이 이제 반짝반짝 하고 나는 거죠. 얼마나 예쁠까요? 저는 조금 은은하게 하려고 일부러 앞면 말고 이렇게 뒷면으로 뒤집어서 여기에다가 전구를 쭉 달 거예요. 잘 안 보이려나? 아무튼 저는 지그재그로 지금 꼬고 있어요. 이렇게 하고 맨 끝에 여기 건전지 에이에이짜리 세 개를 넣었거든요. 요거는 그냥 밑에 이렇게 딸랑딸랑거리게 냅둬도 될 것 같아요. 얘를 키면은 짜란! 이제 요거를 붙여볼게요. 이런 압정 핀 같은 거 있죠? 두 개를 먼저 빼주고 박으면 근데 여기가 너무 울어! 울어서 양쪽 끝을 그냥 다 잡는 게 예쁠 것 같아요. 근데 이 천에서 지금 살짝 그 천 특유의 약간 쿰쿰한 냄새도 나고 이렇게 주름도 있어서 이 드레스 퍼퓸으로, 드레스 퍼퓸으로 전체적으로 뿌려서 향도 잡고 주름도 살짝씩 펴주려고요.
짜자잔! 다음 불을 꺼주면 이런 느낌. 와! 헐, 너무 예쁜데? 아, 이렇게 딱 달라붙어 예쁘구나. 이렇게 깜빡깜빡거리게 할 수도 있어요. 아, 근데 이거는 너무 눈이 아프니까 이렇게. 이거는 코즈니에서 구매한 얇은 장식 조명인데요. 이거는 저기 위에 나무, 여기 뭐라지? 이 헤드! <laughs> 헤드 위에다가 얇게 깔아줘서 이렇게 길게 조명을 넣으려고요. 아, 아까 저거랑 완전 비슷하게 생긴 조명인데 얘가 조금 더 크기가 큰 것 같아요. 진짜 크리스마스는 약간 너무 설레는 것 같아. 불을 조금 낮춰두고요. 하나, 둘, 셋. 짜란! 이렇게. 우와, 이뻐. 근데 여기 보면은 노란 전구랑 흰 전구가 섞여 있거든요. 그래서 뭔가 불빛이 더 예뻐. 그리고 얘를 지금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조금 고민인데 얘랑 얘. 얘를 이렇게 두 개를 묶어서 이거를 좀 천 같은 거를 씌워서 안 보이게 할까 봐요. 역시 분위기를 좌우하는 건 뭐다? 조명이다. 그다음 제가 이불보도 바꿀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걸로 바꾸고 쿠션도 저 노란색 빼고 이제 빨간색으로 해서 바꾸면 너무나 예쁘겠죠? 여기 거실 쪽 앞에다가 이제 매트를 깔고 큰 트리, 이제 삼 단짜리 트리를 여기다가 이렇게 사-, 크게 설치할 거예요. I just want you for my own. You. 으아! 헐!
오늘은 이 러그를 바꾸려고 하는데요. 이걸 지금 바꾼 지 두 달이 채 안 됐는데 어, 사실 저희 집에 갖고 있던 러그가 이미 있거든요. 약간 이렇게 빨강색, 초록색, 뭔가 크리스마스 느낌 나는 이런 러그가 있는데 이게 아쉽게도 정보가 없어요. 정보가 없지만 그래도 좀 전체적인 무드를 맞추기 위해서 얘는 잠시 접어두고 얘는 한 이월쯤 다시 꺼내는 걸로. 크기도 제가 딱 좋아하는 그 중간 사이즈의 러그라서 이렇게 어 예쁘다. 깔아주면 될 것 같아요. Good. 뭐 약간 겨울 느낌 나는 이불로 바꾸고 싶어서 이 브라운 체크를 샀어요. 얘는 베개 커버고요. 똑같은 패턴의 이불 커버도 샀습니다. 이거를 이제 갈아야겠어요. 이거 한 번 다 빨았어요, 방금 전에. 자크로 돼 있는 게 훨씬 더 넣기가 편해가지고 아주 좋아. 요렇게. 이제 이불을, 아, 이불 또 손 많이 가는 파트죠. 그 전에 얘를 갈아야겠다. 집에 이것도 작년에 제가 썼던 건데 다시 꺼내서 딱 겨울쯤 되면 꺼내서 다시 쓰는 것 같아요. 뒤집어서 아주 완전 딱 맞아. 이거를 이제 빼두고 이불을 한번 바꿔봅시다. 카페트와 이제 이불 커버까지 싹 다 바꿨고요. 조명을 한번 꺼볼까요? 그냥 낮추기만 해야겠다. 조명을 이렇게 낮추면 따단 열한 느낌. 아, 아주 마음에 들어. 이제 침대 헤드 위에 저쪽에 가랜드를 예쁘게 둘 거고요. 그리고 여기는 포스터를 어쨌든 다 좀 바꿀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십일월 달력 떼고 십이월로 바꾸고 여기 위 장식장 위에 있는 캔들이나 이런 향수들 다 좀, 음, 아무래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좀 더 생각을 해야겠어요. 이 포근한 느낌이 너무 좋아.
벌써 너무 만족스럽거든요. 큰일 났네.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어, 꾸미고 이제 씻고 자보도록 할게요. 안녕. 어, 그러니까 왕캔들이야. 난 다 내 거지만 이렇게 세 개. 양손 가득. <clears throat> 오늘은 이 서랍장을 이제 조금 꾸며보고 어, 여기 벽에 있는 포스터들도 바꿔보려고 하는데 지금 이것저것 제 머릿속에서 대충 정해가지고 막 주문을 하고 어, 인터넷 쇼핑하고 밖에서 소품들도 몇 개 사오고 했는데 그거를 이렇게 다 조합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이 나올지 지금 상상이 안 돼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재밌겠다. 때걸룩님의 크리스마스 송을 들어야겠다.
I need nothing for Christmas. No Santa, no present, no.
이거는 제가 인터넷에서 주문한 빈티지 포스터인데 제가 좋아하는 비포 선라이즈의 어, 영화 포스터고요. 근데 실제로 봤는데 색감이 너무 예쁜 거예요. 이 뭔가 이 빈티지한 grain 가득한 그 느낌도 좋고 얘를 한번 붙여볼게요. 그리고 이런 귀여운 일러스트가 들어가 있는 십이월 달력이 하나 딱 남아서 얘도 걸어야겠어요. 우와! 이 트리를 셋. 이거는 그동안 조금씩 모아온, 어, 소품들이고요. 전부 약간 다 크리스마스 관련된 소품들이에요. 뭔가 크리스마스 때 소품 쇼핑하는 거 너무 재밌지 않아요? 이건 먼저 촛대를 꼽는 애고요. 색깔도 너무 크리스마스 느낌 나고 여기에다가 이거는 원래 제가 갖고 있던 옛날에 모았던 초록 색깔 촛대인데요. 이거를 여기다가 딱 끼우면 너무나 귀엽죠? 이거는 그냥 화병. 여기다가 이제 크리스마스 되면은 뭔가 빨간색 꽃 하나 꽂아두면 예쁠 것 같아서 하나 샀습니다. 얘는 코즈니에서 구매했고요. 그다음에 이건 진짜 예쁜 쓰레기인데 <laughs> 저는 또 이런 걸 좋아하니까 제가 집에서 캔들 켜는 걸 좋아하잖아요. 너무 예쁜 이런 트리 모양이 그려져 있는 따라라 성냥개비. 그리고 여기 불 피는데 귀엽죠? <laughs> 진짜 별거 아닌데 저는 이런 거에 너무 뭐라 하지 소소한 그런 행복을 느껴요. 여기서 이렇게 딱 빼가지고 여기 촛대에다가 탁 켜는 거지. 좋아 좋아. 벌써 감이 오지 않나요? 이건 트리 모양의 캔들인데 얘는 이런 노랭이입니다. 이거는 진짜 제가 보고 맨 처음엔 오브제인 줄 알고 샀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까 캔들이었는데 처음에 어떤 느낌일지 감은 안 잡히지만 저는 처음에는 약간 오브제로 두려고요. 근데 문제는 얘가 떨어졌어. 그래서 이거 본드로 우선 먼저 붙이고 올게요. 그리고 꽃병에 담을 이제 꽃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 물씬 나게 이렇게 빨간 꽃을 한번 잘라서 넣을게요. 어? 이렇게. 음. 밑에 뭘 깔지 좀 뭔가 이런 빈티지한 느낌의 꽃받침을 두는 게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딱 올리고 이 향수들은 빠지면은 안 되기 때문에 대신 옛날에는 가로로 놨는데 약간 공간 차지를 위해서 이렇게 세로로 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게 더 낫나? 그리고 이렇게 집에 있던 트리 장식 이런 애를 그냥 벽에 붙여줘도 되게 예쁘거든요.
다 하고 나면 이런 느낌입니다. 그리고 이제 저쪽에 가랜드를 설치를 할 거예요. 얘를 걸어줄 거예요. 예쁘죠? 제가 딱 원했던 뭔가 기본은 자연적인 이런 생화, 어, 식물에다가 몇 가지 포인트, 빨간색 포인트가 들어간 걸 원했는데 요렇게 아주 예쁘게 딱 만들어주셔서 이거를 저기에다가 딱 걸 예정입니다. 이쯤 걸면 되려나? 좀 더 낮게? Good! 네. 예뻐! 아주 마음에 쏙 들어요, 쏙. 불을 살포시 이제 낮춰봅시다. 짜란. 예쁘다. 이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고 음, 크리스마스가 되기 전에 나머지 구간도 다 꾸며서 어, 크리스마스 방 꾸미기 이 탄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